한 발짝 더 시민들에게 다가섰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민들의 미디어 놀이공간. 시민 누구나 미디어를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나운서, 기자, 기상캐스터, 라디오 DJ 등 미디어 관련 직업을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센터의 TV, 라디오 스튜디오와 다양한 방송 장비를 활용해서 간단한 크로마키 활동이나 뉴스 더빙과 같은 프로그램을 제작해 볼 수 있고요. 이런 체험을 통해서 어린이 청소년들은 진로 탐색을 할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는 우리 시민분들이 주체적으로 미디어를 활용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미디어 배움 공간. 시민 누구나 미디어를 알기 쉽게 이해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 시민 미디어 교육은 계층별, 단계별 등 시민 특성에 맞춰 세분화된 교육을 제공합니다.
처음엔 다 모른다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선생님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잘 따라가게 됐습니다.
찾아가는 미디어 교육은 지역 내 초, 중, 고등학교 및 복지관을 찾아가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외에도 초상권, 저작권 등의 미디어법, 또 챗GPT 등 시의성 있는 주제에 맞춘 미디어 특강도 진행됩니다. 분야별 전문가를 초청하여 미디어 관련 주제를 심도 있게 다룹니다. 시민들의 미디어 참여 공간. 시민 누구나 미디어로 소통하고 참여하며 하나가 됩니다.
저희는 시나리오를 쓰면서 만난 동호회 팀인데요. 공동체 특성에 맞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공동체들이 한 발 더 앞서 나아갈 수 있는 이런 방향을 모색해주고 계십니다.
장비 교육이나 이런 컨텐츠 제작할 수 있는 활동을 구상할 수 있도록 쉽게 과정을 좀 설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뭐 녹음이나 팟캐스트 제작 같은 거 직접 제작해서 편집하는 것까지 실습할 수 있는 과정이 있어서 이 과정을 저희만 듣는 게 아니라 군포 관내 시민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활용해서 본인만의 컨텐츠를 제작해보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디어 센터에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대화도 나누시고 또 같이 미디어로 활동할 수 있는 파트너들도 만나셔서 유익한 콘텐츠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정기 상영회는 매월 2번, 첫째 주, 셋째 주 토요일에 무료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시민들은 컨텐츠 제작을 위해 센터 내 다양한 장비들을 대여하거나 시설들을 대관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센터의 목표는 주민들이 미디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의 소통을 강화하고 창의적인 컨텐츠가 활발히 제작되기를 희망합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시민들과 함께 미래를 준비합니다. 수준별, 단계별, 계층별 미디어 교육을 확대하고 터치 디자이너, 드론 등 특화 교육을 통해 미디어 교육 저변을 확대할 것입니다. 청소년 미디어 동아리, 군포 마을 미디어 제작단 등 맞춤형 미디어 활동 지원을 통해 콘텐츠 제작 지원에 힘쓰겠습니다. 시민들의 미디어 놀이 공간으로, 시민들의 미디어 배움 공간으로, 시민들의 미디어 참여 공간으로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항상 시민 곁에 함께하겠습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